하나님 말씀 창세기 이십이 장 십오 절에서 이십사 절 말씀입니다. 여호와의 사자가 하늘에서부터 두 번째 아브라함을 불러 이르시되 여호와께서 이르시기를 내가 나를 가리켜 맹세하노니 네가 이같이 행하여 네 아들 네 독자도 아끼지 아니하였은즉 내가 네게 큰 복을 주고 네 씨가 크게 번성하여 하늘의 별과 같고 바닷가의 모래와 같게 하리니 네 씨가 그 대적의 성문을 차지하리라. 또 네 씨로 말미암아 천하 만민이 복을 받으리니 이는 네가 나의 말을 준행하였음이니라 하셨다 하니라. 이에 아브라함이 그의 종들에게로 돌아가서 함께 떠나 브엘세바에 이르러 거기 거주하였더라. 이 일 후에 어떤 사람이 아브라함에게 알리어 이르기를 밀가가 당신의 형제 나홀에게 자녀를 낳았다 하였더라. 그의 맏아들은 우스요 우스의 형제는 부스와 아람의 아버지 그므엘과 게셋과 하소와 빌다스와 이들랍과 브두엘이라. 이 여덟 사람은 아브라함의 형제 나홀의 아내 밀가의 소생이며 브두엘은 리브가를 낳았고 나홀의 첩 르우마라 하는 자도 데바와 가함과 다하스와 마아가를 낳았더라. 아멘. 하나님께서 우리의 신앙이 성장하기 위해 하시는 일 중에 하나는 우리를 향하신 성숙함의 훈련들을 시켜가시는 것이고, 또 그 과정 속에 순간순간마다 우리가 하나님의 약속의 자녀임을 확증하고 또 깨닫게 하는 여러 메시지들을 주시는 것입니다. 이 아브라함에게 하나님께서 나타나실 때마다 하나님은 그 약속들을 더 강하게 확증하고 보이시고 증거해 나가셨습니다. 이삭을 하나님께서 구체적으로 명년 이때에 너에게 아들을 줄 것인데 이삭이라고 하라고 말씀하실 때 하나님께서 그 뒤에 하신 말씀이 내가 이삭과 언약을 세울 것이다 라고 하셨습니다. 이삭과 내 언약을 세울 것이다. 아브라함, 너로 뭐 많은 민족의 아비가 되게 하고 또한 사라로 열국의 어미가 되게 할 것이지만, 그러나 하나님께서 너에게 약속한 그 언약을 온전히 실현할 자로서는 이스마엘이 아니라 이삭임을 분명히 확증하기 위하여 너와 언약을 맺지 않고 누구와?
이삭과 맺겠다라고 말씀하셨고, 이 이삭과 맺는 언약의 자리가 곧 오늘 이 이십이 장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그를 모리아 산으로 이끌고 올라가 이삭을 제사하게 하심으로 나타내 주셨습니다. 이 아브라함은 그의 아들 이삭을 하나님께 드릴 때에 본문을 통해서 세 번에 걸쳐 너의 사랑하는 독자, 너의 사랑하는 독자, 너의 사랑하는 독자라고 말씀하시죠. 하나밖에 없는 아들임에도 불구하고, 사랑하는 아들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 순종하여 그 아들을 바침으로써 이제는 하나님께서 일방적으로 주신 약속이 아닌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통하여 요구하시는 언약의 조건을 성취하는 자리가 이 모리아 산에서 이삭을 드리는 자리였던 겁니다. 분명 하나님께서 이 아브라함과 언약을 맺으실 때 하나님께서는 친히 스스로가 십팔 장에서는 이 제물 사이를 지나가심으로 내 목숨을 맹세로 제물로 내걸고 너에게 약속한 바를 지키겠다 하셨고, 오늘 이십이 장에서는 이제 누가 목숨을 걸어라? 네가 목숨을 걸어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은혜는 거저 주시는 바 한량없는 하나님의 조건 없는 사랑으로 주신 것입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에게 주시는 구원이 하나님께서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온전히 이루신 은혜로 값없이 주신 바 되었지만, 예수를 믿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고 하나님을 믿고 따라가는 이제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하나님은 무엇을 요구하시느냐? 자기를 부인하고 너에게 주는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라와라. 그럼 십자가가 무엇입니까? 너 죽어라 라고 하는 거죠. 우리의 육체를, 우리의 욕심을, 우리의 정욕을 모두 예수와 함께 십자가에 죽고 나를 하나님께 드려 주 예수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나라의 새 생명을 얻는 자가 되라고 명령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 일들을 위하여 이 이삭은 그의 아버지의 말씀의 뜻을 받들어 그대로 순종하여 제물을 태우기 위해 버려놓은 제단 위에 누웠던 겁니다.
뿐만 아니라 아브라함도 하나님 앞에 언약을 맺는 자리에서 그의 사랑을 끊어버릴 정도로 누구만을 사랑하는? 하나님만을 온전히 사랑하는 자임을 그가 믿음으로 드러내고 준행함으로써 오늘 본문에 하나님이 말씀하신 바대로 인정을 받은 줄 믿습니다. 그래서 본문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그에게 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내가 나, 나를 가리켜 맹세하노니 네가 이같이 행하여 내 아들 내 독자도 아끼지 아니하였은즉 내가 네게 큰 복을 주고 네 씨가 크게 번성하여 하늘의 별과 같고 바닷가의 모래와 같게 하리니 네 씨가 그의 대적의 성문을 차지하리라 말씀하셨습니다. 할렐루야. 하나님께서 너에게 큰 복을 주시는데 그 복이 누구로 말미암아 이루어지느냐? 너의 씨로 말미암아 이루어진다. 너의 씨가 누구다? 약속의 아들 이삭이다. 약속의 아들 이삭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만민을 구원하시고 또한 하나님께서 대적의 문을 차지하게 하실 것인데 곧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의 아들을 말씀하고 있는 거죠. 나 또한 네가 너의 사랑하는 아들을 희생하여 너에게 준 언약을 이루었듯이 나도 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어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로 희생 제물이 되게 하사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하신 언약을 반드시 이룰 것이다 라고 하는 확증을 나타내 주시는 것입니다. 그렇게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을 입은 자들입니다. 그렇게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자들입니다. 그래서 로마서 팔 장 삼십이 절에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고 우리 모든 사람을 위하여 내주신 이가 어찌 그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은사로 주지 아니하겠, 아니하시겠느냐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하나님은 우리를 잘 아십니다. 우리의 연약함도 아십니다. 그러나 믿음으로써 하나님을 따르는 주의 백성들이, 주의 자녀들이 이제는 장성한 분량에 이를 때에는 순교의 제물이 되기를 요구하시고 고난의 자리에 뛰어 들어가기를 원하시고 예수를 위하여 박해받는 것을 두려워하지 않고 담대히 주의 복음의 증인되기를 요구하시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믿음에 성장하는 사람은 전도하는 사람이고 목숨을 걸고 주의 복음을 증거하다가 자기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따라가는 자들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을 따라가는 자, 예수님을 따라가는 자는 쟁기를 손에 들고 뒤돌아보지 않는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삭이 하나님과 맺은 언약의 약속을 이루기 위하여 자신을 드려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은혜를 입었던 것처럼 오늘 우리도 주 예수 안에서 하나님께 나 자신을 온전히 드림으로 하나님 앞에 인정함을 받는 주의 백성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여호와 이레의 약속을 주신 거죠. 어찌 이 아브라함에게 그의 일생을 통하여 그의 삶의 순간순간마다 그에겐 여호와 이레였던 겁니다. 언제나 준비해 주신 하나님. 지금도 그 하나님 아버지께서 여러분을 위하여, 여러분을 통하여 주의 뜻을 이루기 위해 여호와 이레로 준비하시고 예비하시고 이끌어 주실 줄 믿습니다. 그 은혜에 감사하여, 그 사랑에 감사하여 나도 주님께 무엇을 드리리까? 나도 주님께 무엇을 바치리까? 그러나 주님이 요구하시는 것은 천천의 숫양도 아니요 만만의 그러한 하나님께 드릴 제물도 아니라 우리 자신이 하나님께 드리는 회개와 감사의 찬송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자원하여 드리는 기쁨의 찬송을 받으십니다. 하나님을 향한 감사의 믿음의 고백을 받으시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순간순간마다 하나님의 도우심과 돌보심을 따라 믿음으로 승리하며 살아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가 오늘도 하루의 삶을 통하여 주님이 붙들어 주실 줄 믿습니다. 이 하나님의 이삭이라고 하는 약속의 씨로 말미암아 큰 복을 주시고 번성케 하시고 또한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의 응답을 이루기 위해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놀라운 소식을 듣게 하시죠. 그 놀라운 소식이 무엇이었습니까? 브엘세바에 이제 내려가서 거주하는 동안 그에게 이십 절에서 들린 소식은 곧 그의 형제 나홀에게 자녀를 낳았다는 소식을 들었다는 겁니다. 그 자녀 중에 한 사람이 누구입니까? 바로 이삭의 아내가 될 밀가의 소생 리브가였더라. 이 리브가를 하나님이 준비해 주시더라. 그러니 아브라함에게 여호와 이레 하나님이 아니겠습니까? 할렐루야. 오늘 우리의 삶도 우리는 우리가 부단히 수고하고 애써 수고하여서 소출을 거두고 땀을 흘려 살아가지만 중요한 것은 하나님이 허락하지 않으면, 주님이 준비해 주지 않으면 지금 여기까지 오지 못했을 겁니다. 할렐루야. 만남을 준비해 주셨기에, 내가 수고하고 또한 땀 흘려 일할 수 있는 터전을 허락하여 주셨기에, 또한 하나님이 예비하신 선하신 뜻과 비전이 있어 우리를 통하여 생명 살리는 사명을 감당하도록 불러주셨기에 지금 우리의 눈앞에 영혼 구원의 역사가 이루어지지 않았다 할지라도 낙심하지 마십시오. 염려하지 마십시오. 근심하지 마십시오. 다 주님이 준비해 주신 줄 믿습니다. 주님께서 선하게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에게, 하나님 뜻대로 순종하는 자에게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여호와 이레 하나님, 오늘도 우리를 위하여 예비하신 선하신 은혜가 있기에 아버지를 찬송하며 영광 올립니다. 주께서 친히 말씀하신 바대로 이삭과 언약을 맺으시기 위하여 그를 제물로 삼으시고 또한 이삭을 통하여 우리를 위해서 스스로 제물이 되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영원한 속죄의 어린 양이 되게 하시고 영원한 대제사장으로 단번에 드리신 제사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하늘 문을 여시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 예수 영생의 생명으로 살게 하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아버지, 여호와 이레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과 동행하셨던 것처럼 지금 오늘 이 시대 속에서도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주님의 자녀들에게 여호와 이레로 함께 하실 줄 믿습니다. 주님의 뜻이 이 땅에 이루어지기까지 충성하며 사명 감당하게 하시고 더 주님을 사랑하게 하여 주옵소서. 그 무엇보다도 그 누구보다도 주님을 뜨겁게 사랑하며 사모하는 하나님의 자녀들이 되게 하옵소서. 오늘도 주님께서 사랑하는 성도들의 심령을 위로하여 주시고 치료하여 주시고 회복시켜 주시고 기쁨과 평강과 샬롬으로 살게 하옵소서. 감사 영광 돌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